네, 자, 이십칠분의 일의 n분의 네 제곱. 자, 그리고 얘는 십육의 마이너스 n분의 일 제곱이지. 자, 둘 다 모두 뭐가 돼야 된다? 네, 자연수가 돼야 된다. 됐나요? 이때 모든 정수 n의 값을 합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우리 한 번만 다시 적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자, 이십칠분의 일, 이십칠분의 일의 자, n분의 네 제곱. 얘들아, 요 아이도 자연수가 돼야 한대요. 자, 그리고 십육의 마이너스 n분의 일 제곱, 요 아이도 자연수가 되더래. 자, 우리 이런 문제들, 이게 지수 문제에서 있잖아. 요 밑이라고 하는데 이 밑을 우리는 항상 간단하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했었지. 자, 그러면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고 그거의 역수니까 얘는 삼의 마이너스 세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n분의 사. 그러면 밑이 삼으로 바뀌는 거야. 굉장히 간단하게 바뀌죠? 자, 그럼 다시요. 얘는 삼의 n분의 얼마? 마이너스 십이가 되거든. 자, 그 결과가 자연수가 돼야 한다라는 거야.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겠죠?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니까 자, 이의 네 제곱, 그죠? 자, 그거의 마이너스 n분의 일이 되고 얘는 다시 이의 n분의 마이너스 사가 되는데 자, 그 결과가 뭐가 돼야 된다? 자연수가 돼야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럼 얘들아, 요 지수가 뭐가 되면 될까를 이제 생각을 해야 되잖아. 그죠? 자, 여기에서 자, n은 일단은 음수가 돼야 돼. 만약에 얘가 양수라고 생각해봐봐. 만약에 일이라고 생각해봐봐. 그럼 얘는 삼의 마이너스 십이가 돼서 삼의 십이분의 일, 그죠? 자연수가 안 된다 이 소리야. 자, 일단 n은 음의 값이 돼야 되고요. 자, 그 결과가 자연수 되려면은 요 십이의 어, 뭐가 돼야 돼? 약수가 돼야 되지. 그지? 자, 봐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 생각해봐. 그러면 삼의 십이 맞니? 자, 만약에 마이너스 이라고 생각해봐. 삼의 육 제곱, 그지? 마이너스 삼이라고 생각해봐. 삼의 네 제곱 어때? 다 자연수가 되지? 자, 따라서 여기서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것은 이 n의 값이 일단 음이면서, 그죠? 음이면서 자, 십이의 뭐가 돼야 돼? 어, 약수가 돼야 한다라는 거지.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 여기서도 이 n의 값은 같은 이유로 예, 마이너스면서 뭐가 돼야 돼? 사의 약수가 돼야 되는데 자, 이 n의 값과 요 n의 값이 같은 n의 값이기 때문에 자, 십이하고 사의 공약수를 찾으면 되겠죠? 그죠? 끝났어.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면서 십이하고 사의 공약수, 최대 공약수가 사니까 사의 약수만 찾아주면 되겠죠? 요렇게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 모든 n의 값을 합을 물었기 때문에 예, 정답은 마이너스 칠이죠.